자, 오늘은 어, R에서 Python 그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알아볼까 합니다. 음, 일단은 이제 이거 네 개의 그 파일을 볼 건데, 첫 번째 파일은 이제 R 마크다운이고 이건 이제 R 스크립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 파일은 이 플러스 누르면 이거나 이거 클릭하면 이제 나오죠. 클릭하면 뭐 이렇게 비슷하게 나오는데 이제 거기다 타이핑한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여기 R, R 나오잖아요. 그거는 여기 클릭하면 나와요. 이게 이제 R 코드에 해당된다는 걸 얘기해 주는 거고, 그 다음 여기 Python 이거 나오잖아요. 이거는 이거 클릭하면 나와요. 그리고 나오면 이제 여기 중간에다 Python 코드를 넣으면 돼요. 자, 그래서 이제 R 스튜디오에서 이제 Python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패키지가 필요해요. 그래서 이 패키지 설치했고, 이제 불러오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R이 어떤, 여기 이제 어, R이 여러 개 깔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어떤 거 사용하는지 보고, 그래서 이제 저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Python 삼십구가 C 드라이브에 있거든요. 그래서 거기 있는 거 사용하려고 이렇게 하는 거고, 다시 한번 확인해 본 거고. 그래서 실행해 보면 어, 이렇게 나오죠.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이거하고 이거 사이에 Python 코드를 넣는 거예요. Python 코드는 이제 pandas 불러가지고 파일 불러오는 거 만든 거예요. 그래서 파일을 불러오는데 지금 이제 파일에 이제 이런 그 변수들이 쭉 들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이 중, 이 변수 중에 뭐 이거 해당되는 거, 그 다음에 변수는 이거, 이거, 이것만 선택하겠다, 뭐 이런 거예요. 그래서 한번 보면 이렇게 변수 되게 많죠. 이게 열이 한 이만 개 정도 돼요. 그리고 이쪽으로도 꽤 많고. 그래서, 그래서 이제 만약에 R로는 저걸 부를 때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이, 이걸로 이제 이걸로 이거 이 변수가 만약에 우리가 필요한 변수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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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불러가지고 R로 넘겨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일단은 플러스 이제 이거 이거 그러니까 이 코드 자체도 이제 여기서도 R 내에서도 이제 실행시킬 수 있고, 여기 여기 누르면 실행이 돼요. 어, 이렇게 이제 나왔죠. 그리고 나서 이제 이게 다시 이제 R 코드 이거서 이거서 R 코드인데 R 코드로 넘겨받으려면은 여기 py 쓰고 여기 변수 있잖아요. 저장해 놓은 거. 이거를 쓰면은 넘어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 저장해 놓고 이거 불러서 ggplot을 좀 해봤어요. 어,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내가 만약에 R, 여기 R 코드잖아요. R상에 있는 변수를 Python 쪽으로 넘길 수, 넘겨줘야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럴 때는 여기다가 R 데이터 일, 여기 데이터 일이 있잖아요. 이렇게 하면 넘어가요. 이 문제 실행하면 이게 이제 이 데이터가 몇 개냐, 이게 열의 개수죠.
어, 이렇게 나와요. 그래서 이거 사용하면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고 이제 또 하나 또 하나 이제 기능이 이제 이런 거거든요. 이거는 이제 이거는 어 R상에서 우리 Python에 있는 모듈이라고 그러잖아요. 뭐 함수, 함수를 불려가다, 불러다가 쓸 수가 있어요. 그 Python에 있는 함수 중에 numpy라는 함수가 유명하잖아요. 이거 유명한 것 중에 하나인데 이것 이런 식으로 import numpy, numpy 엔피로 이제 가져오고 거기에 그래서 엔피에 있는 array를 쓰겠다. 이 Python에서 이렇게 점 찍잖아요. 근데 이렇게 달러 표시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요. 그리고 이제 어 Python에서 명령할 때 이거 꺽쇠, 꺽쇠 괄호, 꺽쇠 괄호 뭐 이런 거 넣잖아요. 이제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근데 이제 R이긴 R이니까 여기다 C 붙이고 리스트 쓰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어 여기 그 numpy에 있는 array라는 함수 한번 써보자라는 거예요. 그래서 실행을 해보면 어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요. 이런 식으로. 자, 그 다음은 이제 음 이거거든요. 이거는 이제 똑같 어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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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용하는 거예요. 똑같은 이 패키지인데 이것도 이건 이제 이거는 R R상에서 이거는 이것도 R상에서 이거는 이제 Python에 있는 거거든요. 근데 한번 실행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면 어 이런 식으로 돼요. 여기 보면은 이제 이게 실행되고 R상에서 엔제로라는 값, 그 변수에 십이 들어가 있어요. 그 다음에 이걸 딱 치면은 이제 그 Python 코드로 넘어가는 Python 코드로 이제 타이핑할 수 있는 쪽으로 넘어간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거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 얘기를 해주고 그래서 내가 이제 만약에 이제 이쪽에서 계산하고 싶다. 근데 여기 보면은 이제 여기 R 쪽에 있는 거잖아요. R 쪽에 있는 거 갖다가 Python 쪽으로 가져와서 계산하려면 여기다 알 점 엔제로 붙이면 돼요. 엔터 치면 이렇게 나오죠. 그리고 이제 여기서 끝내고 싶으면 n을 n 값을 보면 십이 나왔고 그 다음 이제 여, 여기서 여기서 나오고 싶으면은 이제 이거를 이렇게 나올 수 있고 그다음 반대로 이제 다시 이, 이, 이 값이 지금 Python 속에 있잖아요. Python 쪽에 있는 애를 갖다가 R 쪽으로 가져오려면 이제 이렇게 타이핑을 해주면 돼요. 하고 이렇게요. 그럼 이제 가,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얘인데 저는 이제 이걸 많이 썼거든요. 근데 갑자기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. 이거는 뭐냐면은 어 Python 파일 하나 만들었어요. 이렇게요. 만들고 여기 데이터를 불러오는 거예요. 이제 여기 있는 그 Python 함수로. Python 함수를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렇게 돼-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거든요. 아까 똑같죠. 이것이 이제 어 여기 바탕화면 데이터의 폴더에 저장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거를 갖다 이거 이걸 쓰겠다는 명령어고 그리고 거기에 있는 이게 read flight를 갖다가 이제 이 함수를 쓰겠다. 그래서 이제 이걸 불러오겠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하는데 이게 에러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불완전한 것 같아요. 아직은 조금 불완전한 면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, 이게 에러가 안 나면 이쪽에서 또 에러가 나고 막 그러더라고요. 좀. 아무튼 그래도 좀 좋은 면이 있기 때문에 소개하는 겁니다. 한번 실행시켜 볼게요. 어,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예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예, 이건 이거 이거는 에러가 나는데 이제 이거 이거는 일단 가운데 두 개는 잘 들어가고 이것도 에러가 날 때 있어요. 자.